네, 지금부터 대장동 항소 포기 문제를 좀 다뤄보겠습니다. 대장동에서 배임죄가 이제 두 가지가 제시가 됐는데 검찰에 의해서 기소된 배임죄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특경가법상의 배임이었습니다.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상의 배임입니다. 또 하나가 형법상의 배임입니다. 일 심 재판, 일 심 재판부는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 상의 배임 혐의를 무죄로 판시했거든요. 형법상의 배임죄만 인정을 해서 김만배, 유동규 팔 년 이렇게 중형을 선고한 겁니다. 자, 형법상의 배임죄하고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상의 배임죄가 어떻게 다르냐? 제목 그대로입니다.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한다는 거예요. 액수가 많을 때. 액수가 많을 때. 그래서 이 특경가법의 배임죄가 인정이 되면 최고 무기징역까지 갈 수 있는데 형법상의 배임죄만 인정이 됐기 때문에 십 년 이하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배임죄라도 적용하는 법률이 달라서 일 심 재판부는 형법상의 배임죄를 인정을 했어요. 그래서 팔 년 때린 거예요. 야, 형법상 배임죄도 팔 년인데 만약에 이게 특경가법이 인정이 됐다 그러면 거의 뭐 이십오 년, 삼십 년 또는 무기까지 나올 정도의 범죄였던 거죠. 또 성남시 수뇌부의 개입을 항소심에서 이걸 다퉈야 되잖아요. 일 심 재판부는 이재명 정진상이는 내가 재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판단을 안 한다 이렇게 돼 있지만 이 심에서 가서는 그 문제도 이게 실질적으로 주범이다, 이재명이가. 이걸 다퉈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안 하게 돼버렸어요. 못하게 돼버렸어요. 항소를 포기하는 바람에. 결국 이것은 현재는 재판이 중지되어 있지만 언젠가는 재개될 이재명의 대장동 재판에도 어떤 형태로든 이재명한테 좋은 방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또 이 대장동 사건이 대장동 일당 다섯 명과 이재명 정진상 같은 사건인데 재판부가 다르잖아요. 이때 이재명에게 적용된 혐의는 특경가법상의 배임 그리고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이 두 가지인데 두 혐의 모두 이 민간업자 다섯 명 재판에서는 무죄가 나왔어요. 그러면 옆 재판부이긴 하지만 이재명이한테 적용된 특경가법상의 배임, 이해충돌법 방지 옆 재판부가 다 무죄로 했으니까 무죄로 때려도 할 말이 없어지는 거예요. 일 심 재판부는 대장동 사업에서 배임이 있었다. 이건 인정했어요. 그런데 특경가법상의 배임이 아니라 형법상 배임을 적용한 겁니다. 왜 이렇게 했냐? 특경가법상의 배임을 증명하려면 오억 원 이상이나 오십억 원 이상, 오억 원 이상이면 징역 삼 년 이상이고 오십억 원 이상이면 징역 오 년 이상에서 무기까지거든요. 피해액이 특정돼야 되는데 이천십오 년 사업 확정 당시 기준으로 민간업자들의 구체적 재산상 이득 액수가 합리적 의심의 여지 없이 입증되지가 않았다. 이걸 해서 특경가법상의 배임을 무죄로 때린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그게 무슨 소리야. 배임을 인정해놓고서 특경가법상 배임을 왜 무죄로 해. 이심에서 다퉈보고 했다. 이렇게 해서 항소를 준비했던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게 대장동에서의 배임은 지금 뭐, 뭐 몇천억 단위 아닙니까? 여기 특경가법에 어떻게 되어 있나 뭔가 하면 오십억 원 이상 배임의 법정형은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이에요. 오, 무기거나 삼십 년, 이십오 년, 이십 년도 다 가능한 그런 이, 어, 그야말로 무거운 중죄거든요. 반면에 형법상 배임은 십 년 이하 징역. 그래서 팔 년이 나온 것 같아요. 김만배하고 유동규가. 그래서 검찰이 좋다. 구체적 액수가 없어서 특경가법을 적용할 수 없다면 그러면 구체적인 액수를 계산해서 특경가법 적용을 다시 주장하겠다. 이심에서. 이렇게 하고 준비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항소가 포기당한 겁니다. 민간업자들 가중처벌할 길이 막혔고 특경가법 적용이 불가능해져 버린 거죠. 또 이재명이가 재판받을 경우에도 특경가법이 적용되면 최대 형량이 무기징역인데 형법상 배임만 적용되면 많이 받아야 십 년으로 제한된 겁니다. <coughs> 특히 일 심 재판부가 형법상 배임죄를 없애겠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폐지하겠다고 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제 이 대장동 일당들이 항소를 했기 때문에 이 심이 재개될 텐데 이 심 재판 중에라도 이자들이 받은 죄가 형법상 배임인데 그 형법상 배임을 종북주사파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하는 대로 강행하는 대로 없애버리면 이 사람들은 재판받다가 풀려나게 돼 있습니다. 또 일 심 재판에서 대장동 업자들과 성남시청을 잇는 연결고리가 사백이십팔억 주겠다고 한 약속, 그 녹취로도 나왔고 한 그건데 이게 일 심 재판부에서는 이 사백이십팔억 뇌물 혐의가 무죄가 됐어. 무죄로 나왔어요.
이건 왜 이렇게 됐냐면 김만배가 대장동 사업이익 중에 사백이십팔억을 유동규 측에 제공하기로 약속했다는 것은 재판부가 인정을 했는데 이 사백이십팔억이 배임의 범죄 수익을 분배한 거지 그 배임죄와 별도의 뇌물을 주려고 했던 게 아니다라고 일 심 재판부가 판결을 한 거예요. 따라서 이미 배임죄로 형을 주는데 여기에 배임죄를 구성하는 일부 돈 사백이십팔억을 따로 뇌물죄로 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해서 뇌물죄 무죄를 때린 겁니다. 사백이십팔억이 없었다는 뜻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것도 법리적인 해석이죠. 그러면 정진상이가 지금 그 부정처사 수뢰로 재판 중인데 이것도 무죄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은 이 부분도 인정할 수 없다. 배임죄의 일부가 아니라 이건 따로 뇌물이다라고 보고 이심에서 다투려고 준비를 했던 건데 이것도 검찰이 항소 포기를 당하는 바람에 결국은 더 이상 다툴 수 없게 돼버렸어요. 그 뇌물죄 무죄가 확정돼 버린 거예요. 이렇게 되면 뇌물을 줬다라고 하면 이재명이하고 대장동 업자 간의 연결고리가 확실해지는데 뇌물이 아니다, 뇌물이 무죄가 돼버리고 나면 대장동 일당이 아무리 유죄가 확정이 돼도 이재명이한테로 이게 연결고리가 끊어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재명이의 무죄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거죠. 한 고법 판사는 대장동 일 심이 유동규를 배임 혐의의 주범으로 지목했는데 검찰이 항소를 포기당하는 상황에서는 유동규가 주범이라는 일 심의 결과가 결국은 인정될 것이다. 주범이 이미 유동규로 확정된 상태에서는 이재명이가 사실상 주범이라고 주장하기가 어려워졌다. 이런 뜻입니다. 또 이재명의 또 다른 혐의가 이해충돌방지법 위반인데 이것도 항소 포기로 민간업자들의 무죄가 확정이 돼버렸어요. 그런가 하면 이 이해충돌방지법 위반으로 검찰이 김만배에게는 육천백십일억 원, 남욱에게는 천십억 원, 정영학에게는 육백사십육억 원 등 총 칠천팔백십사억 원의 부당이익 추징을 검찰이 요구했거든요. 그런데 일 심 재판에서 이게 면소가 확정이 되면서 그리고 항소가 포기되면서 범죄 수익 환수가 불가능해졌어요. 칠천팔백십사억 원의 범죄 수익 환수가 불가능해졌단 말이에요. 이 항소 포기가 법리적으로만 따져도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렸습니다.
결국 뭐 추징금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가 다 중요하지만 핵심은 대장동 일 심 사건에 대한 검찰의 항소 포기로 이재명이의 유죄, 무죄 가능성, 이재명이의 무죄 가능성, 이재명이가 빠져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됐다. 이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한 부장 판사 출신의 변호사는 명백한 법리적 오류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 일 심에서 어쨌든 유죄도 나왔지만 일부 무죄가 나왔는데 그 무죄가 나온 데 대해서 항소를 포기한 것은 본 적이 없다. 무죄에 대해 항소 포기를 하지 않는다. 검찰은 어떤 경우에도 다툰다. 이건 정말 납득하기 어렵다. 네, 이런 의견을 표명했습니다.